안녕하세요. 9월 9일 장 마감 기준 개인, 기관, 외인 수급 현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매수 현황입니다. 자, 개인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카카오를 2697억 매수했습니다. 카카오, 삼성전자, 네이버, 에코프로비엠, 코덱스 레버리지, SK하이닉스, 삼성 SDI, 아모레퍼시픽, 동국제강 순으로 개인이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삼성전자 875억, 기아, 코덱스 200, 포스코, SK케미칼, 카카오게임즈, KB금융, 하나금융지주, 일진머티리얼즈 순으로 외국인 매수세를 보였고요. 기관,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코덱스 200, SK바이오사이언스, 현대모비스, L&F, 코덱스 인버스, 명신산업, SK케미칼, 네, SK케미칼 외국인, 기관 모두 있네요. 그래서 순으로 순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순매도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 외국인 기관 모두 산 코덱스 200, 크래프톤, SK케미칼, SK바이오사이언스, 포스코, 코덱스 인버스, HLB, SKC, L&F 순으로 순매도세를 보였고요. 외국인, 카카오, 네, 카카오 금일도 7%대 약간 급락했죠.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네이버 마찬가지 2%인가 3%인가 또 하락했죠. SK하이닉스, 에코프로비엠, 코덱스 레버리지, 동국제강, 아모레퍼시픽 순으로 순매도를 했습니다. 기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코덱스 레버리지, 에코프로비엠, 기아, 삼성 SDI, SK하이닉스, 현대차 순으로 순매도세를 보인 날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동시 순매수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 현황 1위가 코덱스 200 선물입니다. 외인 434억, 그리고 기관 534억에서 대략 969억대 순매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동시 순매수. 그 다음 SK케미칼, HLB 수급이 계속 들어오네요. 효성화학, OCI, SKC, LGU+, 롯데정밀화학, 국도화학, HLB생명과학, 더존비즈온 순으로 오늘 하루 동시 순매수 현황을 순매수를 했고요. 순매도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인, 기관 모두 순매도한 1위 카카오, 1716억 외인이, 그리고 기관 또한 1113억, 1013억 해서 2729억 순매도했습니다. 카카오에 어제 공매도 친 세력들 많이 수익을 보고 있겠네요. 어제 카카오 수천억대 공매도를 쳤었습니다. 그 다음 네이버 588억, 834억에서 1422억. 그 다음 에코프로비엠, 코덱스 레버리지, SK하이닉스, 삼성 SDI, 아모레퍼시픽, 동국제강, 네, 셀트리온이 올라와 있네요. 우리 셀트리온. 외인은 25억 매도했고, 네, 기관 272억 매도했습니다. 금융투자죠. 금융투자가 10만 주 가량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 현대미포조선, HMM 순으로 순매도를 한 하루였습니다. 네. 금일 아무튼 뭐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끝났습니다. 또 내일부터 또 분위기가 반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